네네. 왜 자꾸 떨어져? 미쳐. 아, 네, 네, 아닙니다. 예.
좀 많이 사놨어야 되는데. 에이씨.
업무 시간에 주식하라고 오주폰 줬습니까?
아니
시말서 제출해요. 당장.
다 했. 누나. 누나. 화났네, 누나. 누나.
오늘이 무슨 날인가? 스케줄표에 빨간색으로 표시가 돼 있네.
저 누가 그런 거야, 저거?
가서 빨리 줘.
아, 너 또 낙술낙술가지고.
빨리 지워.
오늘 점심 미역국 정식 어때요?
에헤이, 노인네도 아니고 미역국은 무슨.
아, 저 그러지 말고 시원하게 냉면, 응? 식초, 게장.
됐어요. 이 세상에 글씨체가 고딕하고 명조밖에 없어?
아니, 내용
커피는 왜 이렇게 쓴 거야?
제가 탄 거 아닌. 아이, 나 씨. 아니 글씨가 고딕 아니면 명조 아니야?
센스는 아침에 해장해 드셨나 보네. 아니, 샘물도 있잖아, 샘물.
아, 샘물은 내가 맨날 마시던 게 샘물이고.
안상주도 몰라?
안상수, 우리 뒷집 아저씨 이름이 안상수예요.
아, 히스테리야, 히스테리.
그날 아닐까?
아, 진짜 그날인가? 어? 왜 그날 맞잖아요, 그날.
맞네. 그날이 맞아, 맞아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어머, 그날인 줄 어떻게 알았어? 근데 이 촌 누가 샀니?
아, 쉬운 돼 보인다면서. 쉬운 사오라고. 49이라니까 쉬운.
야, 내가 50은 돼 보인다고 그랬지 언제 50이라고 그랬냐?
아, 몰라요, 몰라요. 부장이 시킨 거 다 알면 뭘 밤새 못하는데. 에이, 에이씨, 다 알아. 같이 해놓고, 씨, 나만. 안 해, 씨. 안 해.
예, 예, 부장님. 아, 당연히 그렇죠. 예.
근데 왜 이렇게 시끄럽죠? 술 마시는 거 아니에요?
아, 예. 아니 저 어제부터 그 알코올 패치 붙이는 거 보셨잖아요.
유과장, 그 일처리가 깔끔한 게 오주상사 아주 믿을만 합니다.
아, 야, 이 사장님. 아, 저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아, 여보세요? 예, 부장님, 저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먼저 퇴근하세요. 예. 자, 영업 1등, 예, 영업 1등, 화이팅!
파이팅! 거래처? 여기가 거래처입니까?
부장님 그게 아니. 아, 일단 여기 앉으셔도 오시는 게 한잔 할지 몰라요.
아, 그래.
내가 한 번만 눈 감아주겠어요.
부장님, 박수, 박수, 박수. 자.
뭐 단합 차원에서 먹고 있습니다.
가만, 가만, 가만. 부장님, 오스트레일리아 수도가 어디죠?
비엔나잖아요.
그건 오스트리아고, 오스트레일리아, 호주.
에이, 그 멜버른이잖아요, 멜버른.
아, 아이 시드니지.
멜버른이에요. MEL 뒤에 그쪽.
시드니야.
아, 멜버른이라니까요.
야, 3살짜리한테 물어봐. 시드니야. 그러지?
아, 3살짜리가 무슨 띠들이야 이래요 말을 해. 무슨 3살짜리가 말을 해. 무슨.
아, 멜버른인가? 아, 시드니 맞아. 이 양반아.
멜버른이야. MEL 그 멜버른이라니까.
에이.
내기, 내기, 어? 내기.
어, 내기 할래 그럼?
어? 하지 뭐, 하지 뭐 가요. 하지, 하지.
아, 그럼.
만원빵? 봉투 봉투 열렸네. 맹기띠.
아, 예.
어디야?
어디야?
멜버른이지, 멜버른.
시드니.
아, 가만히 좀.
시드니지.
멜버른. 어? 응?
여보세요?
뭐 뭐야?
야, 뭐?
야, 이게 저 정말 저 씨발.
저 자리는 왜 비어있죠?
야, 민기야.
아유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아, 잘 오고 있는데 트럭이 옆구리 확 들이받아가지고 이게.
이들이 저번에 차 팔았잖아.
아니, 잘 걸어서 오고 있는데 인도로 차가 트럭이 와가지고 확 아우, 다리야. 말귀를 못 알아들어 사람이. 이 주제가 오늘.
예, 예, good morning입니다. 예, good morning.
Good morning.
Let's start. Mr. O, Please.
예? 아. 어우, tired. I missed you. Please.
Yeah, today is very long. <laughs> Yeah. How are you? Yeah. <laughs> Bye bye. Yeah.
Thank you, thank you.
Yeah. Mr. Lee, okay? Are you okay?
What?
Are you okay?
Why?
Me, I'm angry because today breakfast. I no breakfast. No, today 그 봉고 타이탄 트럭 꽝 꽝.
Yeah, no. Your car, yeah, buy. I think. Yeah.
인도 아니 맨 맨홀 이런 그 트럭 꽝.
잉글랜드.
잉글랜드. I love menu. Do you know 지동 박?
아, 예, I know. Yeah, you hooligan? Yeah, danger.
이거 몽따지. 오. <laughs> 이거 몽따지. 아,
You too.
You too?
You too. Yeah.
You too? First lady, first lady, first lady. Go, go, first lady.
The end.
더 안디야?
Finish.
Finish.
브라보!
막히냐 배고파 죽겠는데.
야, 올림픽대로, 올림픽대로. 어?
아니, 지금 거기 막히고 저 강변으로.
아니, 올림픽 아직 거의.
아, 그냥 똑바로 가, 똑바로 가.
야, 쓰면 안 될까 저기.
창문 열어.
어제로 자료부터 받아.
시간 없어. 우주로 뚫린 길부터 찾아.
아니, 그러길래 우리끼리 가자고 했잖아요.
아까 그 냄새 풍길부터 알아봤어야 되는데.
이게 뭐야, 교양 없이 창피하게.
아이 자식 그냥 대충 끊고 오지. 야, 이대리!
안 되겠다. 출발해.
아직 이대리님.
어서.
아, 빨리 아, 휴식 가져갔나?
가자, 가자, 가자. 어?
그냥 가, 그냥 가.
이대리 미안해. 문씨가.
야, 이 쌍놈 새끼야!
이대리님, 계약됐어요.
뭐? 계약 성사됐다고?
예.
<laughs> 그럼 한잔 하는 거야 오늘?